학군지 수요는 조용한 폭발 중이라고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지금 한국의 계층화가 꽤 지금 이루어진 상태여서 사실 한국의 상급 계층과 하급 계층은 아예 다른 국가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로쇼는 이제 가끔씩 사람들 만나러 여기저기 돌아다니잖아요. 그냥 아예 다른 민족이에요. 말 자체가 안 통하는 경우도 많아요. 왜 이런 말을 하죠? 왜냐하면 사람이라는 게 보통은 문맥과 맥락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대화를 하잖아요. 유튜브야 뭐 이제 이게 delay가 있는 상태에서 한 사람이 한 사람에게 뭐 댓글도 실시간 소통은 아니고 격차가 사실 있는데, 사람이 만나면은 리얼 타임으로 대화할 때 말이 진짜 안 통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그 대표적인 예시가 학군지예요. 왜냐하면 애들은 어쨌든 애들이 자차 끌고 다니면서 사람들을 골라 만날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애들 학군지의 맹모삼천지교가 또 다시 승리, 약간 그런 느낌. 내 자식은 절대 학군지에서 키우겠다고 다짐하는 블라인드인 이케아 코리아 대기업 다니다가 퇴사하고 워라벨 찾아 이 회사 왔는데, 근데 이 사람의 죄악은 이런 거예요. 뭐 대기업 다니다가 퇴사할 수는 있는데 워라벨을 찾는다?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습니다. 제발 좀 정신을 차리시길 바랍니다. 아이고, 구축이건 뭐건 절대로 학군지 가야겠다고 다짐했다. 대기업 공채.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순함. 순하고 더 우월하죠. 그냥 솔직히 말할게요. 대기업 공채가 더 우월해요. 근데 이제 대기업 공채보다 더 우월한 게 뭐 사실 전문직 뭐 그런 사람들이 있긴 한데, 짭탱이 전문직 말고 제발 좀 짭탱이 전문직들은 뭐 좀 자신의 스펙을 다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어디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S급 사람들이 모인 곳을 그냥 공채라는 걸로 표현할게요. 자기개발, 주식, 부동산 투자 등 대화 수준이 높다. 뭐, 뭐 높다고 할게요. 뭐 그래도 낮진 않으니까. 이케아 코리아 이 회사. <laughs> 자기가 회사 이름 붙여놓고서는 이 회사라고 하는 것도 웃긴데, 고졸 전문대 지잡대 아줌마들이 많고. 근데 이거는 단순히 당연히 성공한 고졸 전문대 지잡대는 어디 있다? 래미안 원베일리에 있겠죠. 엑셀 방송을 하더라도 돈 번 사람들은 보통 이제 마음이 여유로워지는데, 보통 이제 사회 밑바닥으로 떨어지신 분들이 이제 있으면은 이게 자격지심 때문에 제대로 말이 안 통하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로는, 실제로는 서로 그냥 말이 안 통해요. 어쩔 수가 없다. 뭐 물론 이제 좀 이상적인 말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계겠죠. 사람은 다 똑같아. We are the world. 하지만 이제 인생이란 게 그렇게 좀 자기의 뭐 호락호락하게 흘러가진 않는다. 보통은 댕댕이 차반, 댕차반이라고 할게요. 사실 댕댕이를 끌어들이는 것 자체가 민망할 만큼 로쇼는 보통 댕댕이를 사용한 욕을 안 하거든요. 왜냐하면 댕댕이가 인간보다 훨씬 더 우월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댕댕이가 인간보다 보통 우월하지만 댕댕이도 못 넘는 그 이하의 급의 인간들을 댕댕이한테 비유하면은 댕댕이들이 이제 삐지겠죠. 월급 세후 백오십, 이백 벌면서 뭐 돈은 뭐 많이 벌수록 좋지만 결혼 못하고 혼자 원룸 사는 사십 대들도 있다. 근데 뭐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발전이 없다 이 말이겠죠. 그러니까 이 지금 대기업 다니다가 이케아 회사로 넘어간 사람은 밥 먹여줘, 보험 들어줘, 최소 생활은 보장되니 편의점 알바보다 낫다 하면서 다니는 듯. 승진하려면 디읍 비읍 피다가 외국인 임원 노래 들어 승진한 직원들이 많음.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뭐 이거는 뭐 여의도 금융권들 비슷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 사람이 말하고 싶은 거는 좀 자기 발전 기회가 없는 곳을 학군지가 아닌 곳이라고 단정 짓는데, 뒷말도 얼마나 많은지 비학군지가 이런 건가 싶어서 난 자식 낳으면 무조건 학군지 갈란다. 물론 약간 비유는 사실 거칠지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의 발전 수준과 미래에 대한 계획 자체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비학군지 같은 경우는 왜 비학군지로 남았느냐. 거기에 지역에 대한 발전 계획이나 애정이 없으니까 그냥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 회사를 이케아라고 하겠습니다. 이케아 사람들 뭐 이케아인지 아닌지 몰라요. 왜냐면은 또 이름 뭐 아이디 샀을 수도 있으니까. 근데 보통은 이케아라고 하면은 자기 회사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해외에서 돈 빼먹는다는 느낌으로 이제 특히 이게 한국에서 외국 지사가 인기가 없는 이유도 보통은 다니는 사람들이 뭐 열정이나 뭐 제대로 된 사람들이 없어요. 이름만 그럴듯하게 외국계 회사라고 붙여놓지만, 물론 이제 외국계 회사도 경영진 레벨로 올라가면 좀 다른데, 그냥 뭐 시간 때우고 그냥 나 여기 보험 들어주면 그냥 이 정도로 해가지고 정만 걸어놓고 그냥 시간만 때우겠다 이런 식으로 하니까 발전이 없겠죠. 이케아 코리아가, 이케아 코리아가 지금 실제로 매출이 지금 최근 삼 년간 하락세에 있어가지고 최근에 저쪽에 강동역 쪽에 저기 암사 넘어가는 쪽에 새로운 매장, 그러니까 기존의 건물과 합친 통합형 매장을 요즘 많이 선보여가지고 매출 상승을 노리고 있는데 잘 안 되죠. 이케아가 영업이 잘 안 돼요. 매출액이 잘 안 오르고 있어요. 왜냐하면 딱 봐도 이케아 들어가면 느낌이 오잖아요. 사람들 좀 대충이라는 거. 이거 코스트코도 약간 비슷한데, 근데 코스트코는 조금 관리가 되는 것 같고 미국 회사들은 좀 빡세게 관리하니까, 이케아는 뭐 북유럽식 해가지고 복지로 그냥 대충대충, 그리고 그거를 이제 악용하는 거죠. 한국인 직원들은 외국 지사들이 보통 눈치를 많이 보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냥 그런 거 눈치 보는 것만 타먹고 나는 그냥 만세 부르겠다 이러고 그냥 나가는 경우가 많아서.
근데 이제 보통 댓글들은 비슷해요. 뭐 학군지 나온다고 다 공부 잘해서 좋은 직장 들어가는 것도 아니다. 학군지에서 실패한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 대치동 꼴등이 말이야. 뺑 이러는데 이제 실제로 사회에서는 대치동 꼴등이 지방 일 등보다 더 잘 나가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아, 이거 너무 당연하고 로쇼가 뭐 이거 말해야지 알겠어요? 여러분들이라면 페라리 타는 대치동 꼴등이랑 놀래요. 악바리 지방 일 등 그리고 뭐 세, 당연히 공부도 제대로 못함. 그리고 요즘 지방 일 등은 더 망가져가지고 지방 일 등 요즘에 수능 평균 삼 등급 안 되는 경우도 되게 많아가지고 그 최저학력도 내려줬잖아요. 서울대뿐만 아니라 전체 대학교들이. 아, 못하, 공부 못하니까 내려줬겠죠. 공부 잘하면 올렸겠죠. 그런 애들이랑 노는 사람 진짜 없어요. 물론 이제 인터넷이야 자기가 착한 아이 증후군 걸려가지고 도덕쟁탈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학군지 내한테고 다 공부 잘하는 거 아니다. 근데 보통은 마음의 여유가 누가 있겠나요? 그러면 너가 월급 주던지 지방 일 등. 지방 일 등 월급 못 주니까 계속 지역균형으로 해가지고 무슨 뭐 특별 채용, 뭐 지방인재 전용 만들었는데 그게 퍼포먼스가 안 나와요. 이거는 자기가 월급 좀 줘본 입장. 내가 진짜 좀 본부를 한번 이끌어봤다. 내가 진짜로 내 팀의 매출을 견인시켜봤다. 내 팀의 실적을 한번 견인시켜봤다. 그래서 내 밑에 사람을 직접 뽑고 써봤다. 라고 하면은 알겠지만 퍼포먼스가 진짜 안 나옵니다. 당연히 안 나오죠. 애초에 이렇게 뭐 이 사람들을 이케아 직원들이라고 하면은 이런 이케아 직원들 모여가지고 무슨 뭐 골드만삭스 엠앤에이 뭐 할 수 있겠어요? Deal? Live deal? 이런 사람들 이끌고 나가지고 뭐 무슨 비즈니스 할 수 있겠어요? 카트 끄는 것밖에 못 하는데 뭐 어쩌겠나요? 카트 끄는 게 그리고 자기의 뭐 직무 분담이라고 해서 이 사람들한테 뭐 맡기면은 제대로 할 수 없겠죠. 그리고 이 사람들한테 월급 못 주니까 그냥 이케아한테 던진 거고, 외국 기업이잖아요. 어쨌든 이케아도. 그게 다 좋은 직장 간다기보다 비학군지였을 때보다 한 단계씩 끌어올릴 확률이 있다는 거 아닐까. 오, 한화 시스템 똑똑하네요. 한화 시스템. 공부 잘하는 게 문제가 아니야. 글쓰니. 내가 그들과 동화되는 느낌이고 내가 비정상이고 그들이 정상 같다. 근데 어떻게 보면은 희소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학군지니까요. 맹모가 흔하지 않았으니까 삼천지교라는 말이 후대까지 남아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냥 대충 맹모가 아닌 사람들은 거기가 그런갑다 하고 살았겠지만 이사를 세 번 간 행동에 옮긴 사람은 맹자 어머니였기 때문에 모두들 맹자 어머니가 되시기 바랍니다. 송파황태자가 당연히 말씀드릴게요. 학군지는 최대한 좋은 곳으로 가는 게 좋다. 그것이 혹시 혹여나 지방이라 할지라도 학군지는 솔직히 패배하진 않아요. 물론 학군지로 뭐 엄청 부자 된다 이런 거는 없겠지만 미국도 똑같습니다. 미국도 학군지가 더 비싸요. 학군지 비버리 힐즈, 엘에이 캘리포니아 유명한 곳. 그리고 오렌지 카운티. 자기 자식 보낼 때는 무조건 잘 살고 공화당 지역 복고 보수적이고 페라리 타는 지역에 살아요. 로쇼가 살아봤잖아요. 페라리 타는 할아버지들 옆에서. 다 잘 살면은 그런 데 가고 싶어해요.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집값도 비싸고. 누가 자기 자식 무슨 뭐 저기 어? 미국 슬럼가 가봤어요? 미국 슬럼가? 미국 슬럼가는 진짜 회색빛이에요. 회색빛. 구로 디지털 단지가 회색빛이라고 하는데 구로 디지털 단지가 Sunshine State라고 착각할 만큼 미국 슬럼가 한번 가보면 학군지의 중요성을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미국 슬럼가에서는 진짜로 차 타고 가는데 총소리 빵야 소리 들려요. 빵야! 그게 뭐 실탄인지 공포탄인지는 각자 좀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슬럼가 지금 비행기표 끊고 한, 한 바퀴 돌아보면은 학군지가 미래에 어떻게 될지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지금 비학군지들의 미래는 미국 슬럼가랑 거의 비슷할 거예요. 자기 자식 낳으면 무조건 미국 슬럼가는 일단 피하고 보니까. 심지어 게토 출신, 미국 슬럼가 출신들도 미국 슬럼가를 피해요. 나중에 성공하고 나면은. 그 정도다.